아이고, <laughs> 아롱아. 아이고, 엄마 잤어. 아이고, 가자. 기다렸어? 가자. 가자. 엄마 퇴근했어. 가자. 아이고, 가자. 아이고, 얼른 가자. 아이고, 엄마 기다렸어. 아이고, 얼른 와, 빨리 와, 아롱아. 아이고, 얼른 가자. 얼른 가자. 아롱아, 빨리 가자. 빨리 가자. 가자, 가자. 빨리 들어가자. 빨리 들어가자. 가자. 들어가자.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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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야, 엄마 왔네. 아이쿠, 엄마 왔네. <laughs> 아이고, 우리 봄이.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들어와. 응. 아이쿠. 엄마 왔어. 토미야. 엄마 왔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난리가 났네. 난리가 났어. 난리가 났어. 엄마 왔어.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 엄마 왔다. 응. 삼총사도 밥 주자. 가만히 있어. 엄마 왔네. 엄마 왔네. 아이고, 좋아라. <laughs>
점술에 관심이 많고 심리학 정보 살려 사람들의 운세를 봐주면서 생계를 유지하던 중.
누리야. 아이고, 아이고. 응, 그래, 그래. 엄마 그렇게 주. 얼른 와. 빨리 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옳지. 빨리 들어와. 엄마 왔으니까 빨리 들어와. 이제 밥 줄게. 빨리 와. 빨리 와. 자, 빨리 들어와, 이제. 누리도 밥 먹어. 응? 건영아, 일로 와. 같이 밥 먹어. 일로 와. 건영아, 빨리 와. 일로 와. 건영아, 일로 와. 얼른 밥 먹어. 밥 먹어. 일로 와. 엄마 오니까 좋아? 응, 일로 와. 건영. 아이고, 이뻐 죽겠어, 아주. 자, 건영 밥 먹어. 밥 먹고 와. 일로 와. 들어와. 응?
아이고, 이뻐 죽겠어 아주. 엄마 기다렸어. 응. 건영아, 엄마 기다렸어? 응? 아이고, 이뻐 죽겠어 아주. 아이고, 차 밑에서 엄마 기다렸어. 아이고, 이뻐 죽겠어 아주. 응? 누리도 밥 열심히 먹어. 누리야, 삼총사들이랑 사이좋게 놀아. 응? 토마, 토미도 가서 밥 먹어야지. 응? 토마, 가서 밥 먹어. 우리 토미 할아버지 밥 먹어요. <laughs> 토미 할아버지, 아이고, 털이 막 빠진다. 토미야, 가서 밥 먹어. 가서 밥 먹어. 밥 먹어. 응? 엄마 오니까 좋아. 응? 자, 엄마 또 청소하고. 우리 자자. 청소하고. 응? 얼른 밥 먹어. 아이쿠, 건영아 일로 와. 아유, 이뻐 죽겠어. 엄마 기다렸어. 아유, 착한 애들. 아유, 정말. 일로 와. 건영아, 일로 와. 아이고, 예뻐라. 우리 건영이. 아이고, 예뻐라. 건영이. 우리 치즈. 우리 아롱이. 아롱이. <laughs> 밥 먹어. 야, 놀다가, 놀다가 있어. 여기서 놀고 있어. 나가지 마. 날 덥다. 밥 먹어. 아이고, 예뻐라. 우리 애들. 애기 예뻐라. 밥 먹어라.